진보한 화장은 박수를 받지만 진부한 화장은 욕을 먹습니다. 흔녀, 훈녀되다!
이게 할 때마다 어색하지?
<laughs> 아니, 진호네보단 우리가 나아.
<laughs> 이거.
우리 저번 주에 흔녀가 변신하고서 완전 감동의 눈물을 펑펑 흘렸잖아.
그렇게 많이 눈물을 보이신 적은 처음이었어요.
짠. 짠.
아, 진짜요?
누구요? 헐, 대박. 더 대박인 소식이 있어.
뭐예요?
우리 한 건 한 거야, 이거.
뭐예요?
그날 바로 남자친구가 생겼대.
대박!
대박, 진짜.
그러고 갔다고요?
그 상태로 그대로 간 거야.
대박이다.
근데 솔직히 저희보다 남자인 면에서는 자신감이 더 충만했어요.
아, 네. 콕 집어서 말씀하시고.
맞아, 그렇게 버리시고. <laughs>
이제 연문녀 한 명 저희가 탈출시켰네요.
네.
이 소식도 다른 흔녀분들한테 엄청난 응원이 될 것 같지 않아요?
맞아, 맞아. 오늘 흔녀분도 그럼 우리가 남자친구 과연 만들어줄 수 있어.
맞아. 어떤 사연을 가지고 계실지 정말 궁금해요.
이제 좀 있으면 전화 올 때가 됐다고. 역시. <laughs> 역시. 제가 받아볼게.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흔녀분이세요?
네, 흔녀 맞아요. 저는 보이시한 스타일을 버리고 여성스러운 스타일이 다시 태어나고 싶은 16살 송혜지라고 해요.
왜 보이시한 스타일을 하시게 되신 거예요?
짱시대를 통해서 정다은 언니를 봤는데 정다은 언니 머리가 마음에 들고 해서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잘라서 계속 이 머리를 하고 있어요.
다은이가 애들을 그렇게 망쳐놔.
그러니까 저 보이시한 스타일이신 분들은 항상 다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우상이야, 그 사이에서는. 옛날에 안경 쓰고 외로운 시절에 <laughs> 그때는 하늘이가 얼짱이었거든? 근데 하늘이 머리를 들고 미용실에 갔었어. <laughs> 창피한 과거야, 나의.
남자 중에서 좀 누구 닮았다는 소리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2AM 진운 닮았다고.
오, 잘생겼겠다.
내 이상형 같은데?
그럼 막 남자로 오해받아서 생긴 일들이 있었나요?
제가 화장실에서 손을 씻고 있는데 어떤 여성분이 들어왔다가 여자 화장실인지 다시 확인하고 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그런 적이 있었어요. 또 길을 가다 보면 사람들이 대놓고 쟨 남자야 여자야 라고 소곤거리는 걸 많이 들었어요. 그럴 때 많이 속상하죠.
진짜 남자처럼 보이시나 봐요, 다른 분들한테도.
근데 제 친구 중에도 그런 애가 있는데 딱 가면은 아, 저 여자예요.
어머, 어.
여자예요.
아, 당당하게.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투인데, 그거? 아, 저 여자예요.
근데 웬만해선 그래도 여잔 거 다 알아보지 않나?
다른 에피소드 같은 건 없으셨어요? 남자로 오해받아서?
친구가 남자친구가 있는데 남자친구 앞에서 안고 있었는데 그 남자친구가 제 여자냐고 남자냐고 물어보고 같이 있는 거 기분 나쁘다고 같이 있지 말라고.
남자친구도 질투할 정도로 좀 잘생기긴 한 것 같은데
맞아. 약간 잘생긴 편인 것 같아. 다은이보다 자기가 잘생긴 것 같아요, 그럼? 그럴 가능성도 있겠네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아.
대답을 회피했어. <laughs> 친구들은 뭐라 안 해요?
친구들은 그냥 짧은 머리가 괜찮다고 계속 짧은 머리로 하라고.
머리 길었을 때는 못생겼었는데요. 머리 자르니까 더 이뻐졌어요.
머리 기르지 말고 지금처럼 자르고 다녔으면 좋겠어요.
하는 행동도 뭐 여성스러운 것보다는 저렇게 막 거칠고 남성적인 게 더 매력 있는 것 같아요.
남자친구인 척.
맞아. 전화할 때는 막 그렇잖아요.
<laughs>
남자같이 보이는 친구 있으면 막 일부러 사진 찍고 남자친구한테 보내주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도 옛날에 그랬어.
친구들은 되게 좋아하나 봐요, 그런 스타일을.
여자애들한테 원래 인기가 많잖아, 그런 애들이. 그러면은 빨리 나와서 일단 궁금하니까 얼굴부터 보도록 하자.
맞아요. 혜지양 나와주세요.
혜지양 나와주세요. 남자같이 생겼어요.
진짜 귀여워요.
맞지? 응. 2AM 진운도 닮은 것 같고 얼핏 보면 사람들이 진짜 남자인 줄 알 것 같기도 한데. 응.
팔다리가 진짜 길고 되게 가늘고 그 얼굴도 되게 작으시고.
맞아, 맞아. 다리가 길어. 어.
본인이 그런 스타일을 유지하시는 게 친구들이 되게 좋아해서 일부러 유지하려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머리를 계속 기르려고 했는데 조금만 길러도 자꾸 지저분해서 계속 자르게 돼요.
남자친구는 사귀어본 적 있으세요?
아니요, 아직 없어요.
어.
연문녀네요. 여자친구들한테 고백 받아보신 적 없으세요?
여자친구들한테 고백 받아본 적은 없고 그냥 여자친구들이랑 더 친해지는 계기가 더 된 것 같아요.
그럼 여자애들이 막 머리 기르지 말라고 막 그러죠. 이용하는 거네. 그치? <laughs> 내가 말이
근데 교복 입을 때는 어떻게 입으세요? 보통 치마 입는데.
어, 맞아, 맞아.
저는 교복 바지를 입어요.
아,
아, 진짜 남자처럼 하고 다니는 거네, 그냥.
혹시 남자들의 질투 같은 거 안 받아요? 막 귀엽고 여자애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laughs> 그냥
어, 귀여워.
귀여워. <laughs> 흔녀분이 오셨는데 스튜디오가 밝아진 기분이에요.
<laughs> 그러면은 딱히 어려움이 없는 거잖아요, 생활하는데. 친구도 많고. 근데 왜 꼭 여성스럽게 변신해보고 싶은 이유는 따로 있어요?
사람들이 계속 지나가는데 남자냐고 여자냐고 수근수근 대고 그래서 좀 속상하기도 해서.
오늘 변신을 해서 엄청 여성스러워지면 이제 막 남자친구도 사귀고 막 그럴 생각이 있으세요?
<laughs>
야, 있나봐, 있나봐.
오늘 안에 사귈 수 있어요. <laughs> 오늘 저녁에 나가서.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변신해준 걸로 그 진우랑 준이가 갔던 그 10대들의 클럽을 간 거야. <laughs> 거기서 부킹을 하고 그때 갔던 라면집을 가는 거야. 맞지?
그래서 짱이다.
그럼 일단 자리를 옮겨서 스타일 지적부터 하고 어떻게 변신할지 컨셉부터 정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그럼 스타일 지적부터 하고 그리고 컨셉을 정한 다음에 변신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남자 같은 이유가 머리가 제일 큰 것 같아. 충분히 여성스러울 수 있는데 일부러 남자같이 자른 거잖아요. 이렇게 구렛나루에
남자들이 많이 하는 바가지 머리 스타일 아니에요?
맞아, 맞아. 그럼 여성스럽게는 안 입어봤어요, 아예?
시도는 해봤는데 입어보니까 남자가 여자 한 것처럼
막 완전 막 샤랄라한 여자 스타일 그런 거 말고 발랄하면서 약간 귀여운 여자 느낌 있잖아.
안경이 뭔가 그런 것 같아요.
안경 한번 벗어볼 수 있어요? 안경은 꼭 벗어야 되거든요. 진짜. 안경 벗으니까 더 잘생겼어.
진짜.
그치? 피스를 붙이면 이 길이면은 더 티나고 그러니까 아예 커트를 좀 여자처럼 해가지고.
맞아. 황정음 씨 어때요? 쇼커트. 깜찍 발랄하면서도 지금 머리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맞아, 맞아. 황정음 씨 스타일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좀 마지못해 괜찮은 거 아니야?
우리 맘대로 황정음.
<laughs> 맞아. 혹시 황정음 씨 싫어하는 건 아니죠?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하도록 해요. 안 그래도 봄 소품 철이잖아요. 딱 그 스타일에 맞게 좀 귀여운 스타일로.
맞아요.
피부결도 깨끗하게 해주고 눈도 동그랗게 그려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맞아. 눈을 어디다 그려?
예쁠 것 같아요.
눈을 어디다 그려?
<laughs> 여기다가.
지금부터 변신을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 첫 번째는 서클 렌즈 단계.
황정음 씨 눈이 렌즈를 끼시잖아요, 평소에도 실제로. 진한 서클 라인에 갈색인 렌즈를 끼면 좋을 것 같아요.
됐어. 렌즈 끼니까 훨씬 낫네요.
제 눈 진짜 닮으신 것 같아요.
그지?
<laughs>
<laughs> 기초 화장을 할 건데요. 일단 스킨부터.
뭐 선크림만 바르고 다니세요? 아니면 비비도 바르고 다니세요?
안 발로.
아무것도요?
축제 날은 안 발라요? 비비?
네, 그냥 안 발로.
막 따갑게도 오는데?
따갑게도 안
아. <laughs>
여자같이 발라.
섬세해.
기초 화장을 가장 잘하는 사람이 나타났어.
<laughs> 도자기 피부를 연출하기 위해서는 깨끗하게 바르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고 면적이 가장 넓은 부분부터 발라주셔야 돼요. 볼, 이마, 턱, 코 이런 식으로 발라주시면 돼요.
하이라이터랑 쉐딩을 할 건데
턱이 되게 뾰족하신 편이고 갸름하시니까 쉐딩을 약간 갸름해 보이도록 좀 귀엽게 보이려면 코끝이 둥글게 있는 게 귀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동그랗게도 하이라이터가 되네요.
그리고 이제 피부색이랑 비슷한 아이섀도우로 칠해줄게요.
잠깐.
라이너는 점막을 꼼꼼하게 채워주신 다음에
그럼 눈을 이렇게 까야겠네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는데 저는 함부로 못하겠더라고요. 간지러우세요?
근데 성격이 엄청 밝다고 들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말이 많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학교에서 어때요? 까불까불이에요?
좀.
저희가 싫으셔서 지금
<laughs> 황정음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황정음 씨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틴트잖아요. 막 연예인들이 되게 립스틱 많이 쓰는데 주구장창 틴트를 사용하시더라고요.
맞아요. 황정음 틴트도 엄청 유명하잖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입술은 마지막으로 틴트로.
황정음 씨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one point 메이크업이기 때문에요. 입술을 약간 핑크빛,
오렌지인데? <laughs>
아니 오렌지빛이 도는 틴트로 입술 중앙에만 살짝 발라주시면, 입술 중앙에만 살짝 발라주시면 돼요.
정체를 모르는데. <laughs> 네, 지금 혜지 양이 변신을 완료하고 지금 여기 뒤에 서 있는데요. 근데 저희만 보면 좀 아깝잖아요. 저희보다 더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지인 중에.
누구지?
그래서 저희가 지인을 모셨어요.
여기 나와 계시네요.
<laughs> 몰랐던 것처럼 말하지 말라고. 일단 자기소개부터 먼저 간단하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혜지 친척 언니 홍혜진입니다.
친언니 홍혜민입니다. 이미지가 좀 막,
네, 닮으셨어요.
확실히 여성스럽긴 하시네요.
맞아, 맞아.
왜 혜지를 그러면 똑같이 여성스럽게 안 키우신 거예요?
<laughs> 언니들을 키운 적은 없어.
<laughs> 그런 거야?
친척이니까 같이 다닐 일도 많을 거 아니에요. 혜지 양 때문에 막 주목받거나 그런 적은 따로 없었어요?
어디 같이 옷 사러 가거나 그럴 때 보면은 뭐 남동생이냐 이렇게 말 안 하고 있으면 네, 그런 얘기 들었었어요.
화장실에도 같이 들어가도 막 되게 이상한 시선으로 쳐다보더라고요.
그렇겠다.
이제 평소에도 혜지 양이 남자처럼 하고 다니는 거를 적극적으로 찬성한 건 아니네요.
저는 많이 반대했어요. 욕도 좀 하고 왜 그렇게 하냐.
<laughs> 욕 먹었는데도 마음에 안 들었구나.
네.
잘 어울려서 저는 찬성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도 아까 처음에 봤는데 꽤 잘생겼더라고요.
아, 맞아요.
<laughs> 그럼 머리 긴 시절에 예뻤어요? 단호하게.
지금이 잘생겼어요.
예쁘진 않았나 봐요. <laughs> 귀여웠다고 말을 돌렸어. 어떻게 변신 잘 된 것 같아요?
지금 실루엣만 보면 좀 기대가 좀 많이 돼요.
맞아. 빨리 공개를 해보도록 해요, 소미 양.
그러면은 지금 뒤에서 여기 혜지 양이 막 지금 몸을 막 바리바리 떨면서 <laughs> 기다리고 있으니까 먼저 모습을 공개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혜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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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정음처럼 변신이 잘 된 거야. 저희 오늘 변신 콘셉트가 황정음이었거든요. <laughs> 원래 수지 같은 걸 하고 싶어 했는데 그건 불가능할 것 같아서 제가 황정음 씨 같은 귀여운 스타일로 변신을 해봤어요.
환골탈태네, 환골탈태.
정말 왜 진작 이러고 다니지 않았나 싶네요.
그죠?
네.
저희가 봤는데 머리를 기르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엄청 깜찍 발랄하고.
잡지 모델 같아요.
맞아요.
귀여워.
너무 귀여워.
딱 나이에 맞는.
너무 어색해요.
<laughs> 남자친구를 만들고 싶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나가면 어떻게 남자친구 바로 생길까요?
바로 그냥 막 다. <laughs>
이렇게 짧은 거 안 입어보셨죠?
네.
그래서 되게 어색해 하시는 것 같아요.
엄청 날씬하고 키도 커.
그리고 팔다리 되게 길고 가늘어서.
본인이 지금 민망한 게 아직 우리가 이렇게 칭찬하는 게 왜 그런지 모르잖아요. 자기는 못 봤으니까. 그래가지고 어디 한 번, 아니 어디 한 번이 아니라 <laughs> 거울로 본인 모습을 확인해봐야 우리가 왜 이런지 알 것 같아요. 어때요? 떨려요?
잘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 둘, 셋. 셋.
와.
그냥 이렇게 거울을 봤는데 어때요? 자기 모습이?
되게 신기해요.
아, 진짜요?
<laughs>
귀여워. <laughs>
아까부터 계속 웃었어요. 너무 좋은가 봐요.
네.
그쵸?
근데 거울 보고 얼굴이 더 밝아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오늘 한 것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뭐예요?
옷 입은 거.
옷 입은 거.
아,
맞아. 짧은 게 엄청 잘 어울려요.
팔다리 예뻐서 화장은 마음에 안 들어요?
응. 다음은?
두 번째로. <laughs>
<laughs> 머리는 별로? 근데 진짜 남자친구 생길까요? 아니. 생길까요? 이러고 물어본 거야. 생기겠죠.
이렇게 계속 입고 다니면 남자친구 생기는 건 시간 문제일 것 같아.
맞아, 맞아.
앞으로도 이렇게 하고 다녀, 제발.
제발이
여기 와줘서 고마워. <laughs> 여기서 만족하시면 안 돼요. 마지막으로 예쁘게 그 모습을 담아서.
귀여워. 어떻게 저런 포즈를 할 생각을 했지?
그쵸? 계속 막 쭈뼛쭈뼛 하는데 제가 순간순간을 포착해냈어요.
그러면 그때 자기 자랑.
<laughs> 오늘 뽀샵은 좀 황정음처럼 할 건데요.
좀 눈을 동그랗게 하고 턱도 갸름하게.
코랑 눈을 좀 중점적으로 해서, 근데 되게 아까 좀 쑥스러움을 타셔서 좀 구부리셨어요.
움츠러들었어.
목선이 안 나왔잖아요. 이렇게 구부려져서 그 목선을 살리기 위해서 여기도 맞추고 목걸이가 좀 휘어졌다고 생각하실 텐데 그런 건 전혀 장애가 되지 않아요. 목걸이를 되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아래 콧대는 되게 높아서 빛을 많이 받았잖아요. 이 빛을 그대로 따가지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도장 툴에서 밝은 부분을 Alt키를 누르고 클릭해서 복사를 한 후 이렇게 똑똑똑 해주면
훨씬 코가 높아진 것 같아.
네, 훨씬 코가 높아 보이죠? 황정음 씨 턱은 뭐니 뭐니 해도 초강력 V라인이잖아요. 픽셀 유동화에서 손가락 툴로 턱 아래를 길게 빼주는 게 중요해요.
우와.
광대도 이렇게 조금씩 넣어주시고. 황정음 씨는 눈 앞꼬리랑 뒷꼬리가 되게 길어요. 트임을 살짝 해주고 좀 땡그란 귀여운 이미지를. 자, 이제 어깨 라인이랑 팔뚝을 줄이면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이쪽 어깨를 살짝 내리고 팔뚝을 살짝씩 줄이는 거예요.
이렇게 축소 툴로 이렇게 손목을 한번 클릭하면 손목이 얇아지는데 너무 얇게 하면 안 되니까 톡톡톡 해서 줄여주고 좀 머리 좀 더 띄워주는 건 어떨까요? 좀 발랄하게. 머리가 너무 예뻐요. 짧은 머리도 이렇게 귀여운 파마가 가능하네요. 좀 다크서클이 살짝 있으셨네요. 제가 미처 못 봤는데 dodge tool로 하얗게 싹 쓸어주고 네, 뽀샵 완료를 했어요. 어떨 것 같아요, 오늘은?
눈 동그랗게 하고 볼 갸름하게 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미지가 비슷해지니까.
제가 턱을 잘 깎거든요, 뽀샵에서.
야엘이 주 특기야.
맞아요, 저의 주특기예요. <laughs> 제가 예쁘게 황정음 씨처럼 만들어봤으니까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짜잔.
Knock, when life had locked me out, I turn to you. So open the door, 'cause you're all I need right now. It's true. Nothing works like you.
진짜 귀엽다, 맞지? 어때요? 사진 본 소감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평소에도 좀 이렇게 귀엽게 하고 다니면 외모뿐 아니라 성격도 되게 여자처럼 보이고 더 도움이 될 거예요.
맞아. 귀엽고 발랄하게 변신도 하고 지금 포토샵으로 3단 변신까지 완료됐잖아요. 끝내 소감이 어때요?
재밌었던 것 같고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앞으로는 그럼 좀 되게 여성스럽고 귀엽게 하고 다닐 생각이시죠? 친구들이 막 뜯어 말려도 절대 굴하면 안 돼요.
<laughs> 여자의 인생을 살아야 돼, 이제.
맞아요.
꼭 여성스럽게 하고 다녀서 빨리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어요. 세상의 모든 흔녀가
훈녀가 되는 그날까지
저희 방송은 계속됩니다.
안녕!